안녕하십니까, 정철입니다. 정철의 요한복음 영어로 통독 암송 제3권 7번째 시간입니다. 통산 96번째 시간이면서 요한복음 4장 10절 말씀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얘기가 점점 재밌어지기 시작했죠? 예수님이 "Will you give me a drink?" 하고 Samaritan woman한테 얘기하니까 아니, you are a Jew and I'm a Samaritan woman. How can you ask me for a drink? <laughs> 그랬잖아요. 어떻게 나한테 drink를 요청할 수 있단 말이요? 유태 남자가 어떻게 여자한테, 사마리아 여인한테. 두 가지가 있죠. 사마리아 여인은 천민이라는 게 있고 또 하나 유태인들은 공개석상에서 여자들하고 대화를 안 해요, 원래. 심지어는 자기 부인하고도 공개석상에서 대화를 안 한다고 그러니까 옛날 풍습이. 그게 사마리아 여인에다가 거기다가 사마리아인에다가 여자인데 어떻게 나한테 그런 얘기를 하냐 이렇게 딱 얘기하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Jesus answered her, "If you knew the gift of God, and who it is that asks you for a drink, you would have asked him, and he would have given you living water."
아, 굉장한 얘기가 여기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사마리아 여인과의 대화에서 진짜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자, 봅시다.
Jesus answered her,
Jesus answered her. 예수님의 독특한 화법이지요. 상대가 말하는, 질문하는 거에는 곧바로 거기다 대고 대답을 하지 않고 본질로 딱 들어가 버려요. 지금 여기서부터 그 예수님의 말씀이 시작이 됩니다.
If
만약에 if you knew, if you knew 그러면은 딱 보기에 이게 뭐예요?
you knew
앞에서 배운 가정법 과거죠. 가정법이 if에 있는 게 아니라 동사에 있다고 그랬잖아요. 가정법 과거는 뭐다? 현재에 대한 반대 사실을 가정하는 것이다. 그래서 만약에 당신이 안다면
the gift of God,
the gift of God, 하나님의 선물을 안다면 뒤에 얘기는 뭐예요? 당신이 하나님의 선물을 모르니까 그따위 소리를 하지. 요게 이제 숨어 있는 거예요. If you knew the gift of God, 하나님의 선물을 안다면
and who it is
and who it is, 그게 누군지 안다면
That asks you
That asks you, 당신에게 요청하는 for a drink, 당신한테 마실 거를 달라고 하는 그 사람이 누군지 앞에서 한번 했던 강조용법의 it that, who it is, 그게 누군지, that asks you for a drink, 당신한테 마실 거를 달라고 하는 사람이 누군지 당신이 만약에 안다면
for a drink, you would have asked him,
you would have asked him. 자, you would, 그 다음에 완료형 들어갔어요. 그래서 이거는 가정법 과거가 아니라 가정법 과거 완료.
and he would have given you
가정법 과거 완료는요, 과거 사실에 대한 반대를 얘기하는 거죠. 당신이 안다면 그에게 요청했었을 텐데, 그러면은 he would have given you, 그분은 당신한테 living water, living water, 생수, 생명수를 줬을 텐데 요청하지 않아서 너는 못 받는다, 이런 말이에요, 지금.
living water.
자, 지금 이 얘기를 가정법이 나왔으니까 가정법을 해결하고 갑시다. 가정법. 가정법 그러면은 보통 앞에서 한번 설명을 드린 적이 있어요. 다시 한번 갑시다. If가 나오면은 가정법이라고 생각하면은 잘못된 거예요. 가정법은 어디에 들어있다? 동사의 시제에 들어있어요. 동사의 시제. If하고 시작이 됐는데 이렇게 if you studied harder 과거형으로 나왔다 그러면은 뭐예요? 만약에 내가 공부를 더 열심히 했다면이 아니라 공부를 더 열심히 한다면, 실제로는 뭐예요? 열심히 안 하는 거지. 맨날 게임만 하고 열심히 안 해. 그러니까 if you studied harder, 더 열심히 한다면 뒤에는 열심히 안 하는 게 깔려 있는 거예요. 그런다면 you'd go to Harvard. 하버드에 갈 텐데, 뒤집어 말하면 뭐예요? 공부 열심히 안 해서 하버드에 못 간다가 깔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가정법은 어디에 들어있다? 요 과거형 동사와 과거형 조동사에 들어가 있다. 그래서 현재의 사실과 반대되는 얘기를 한 단계 과거로 한 단계씩 떨고서 얘기해요, 동사가. 그래서 if you study harder, 더 열심히 공부한다면 you'd go to Harvard. 너는 하버드에 갈 텐데 공부 안 해서 넌 못 가. 요게 들어있어요. You'd get a scholarship. 장학금을 탈 텐데 공부 열심히 안 해서 못 타. 요게 깔려 있는 거죠.
If you had studied harder, 이렇게 과거 완료의 형태로 들어갔다. 그러면은 요거보다 한 단계 더 과거로 간 거죠. 그건 과거 사실의 반대예요. 과거의 지난 일에 대해서 얘기해. 네가 더 열심히 공부했더라면 진짜 사실은 뭐예요? 열심히 안 한 거야. 그죠? If you had studied harder, 더 열심히 공부했었더라면 you have gone to Harvard, 하버드에 갔었을 텐데 공부 안 해서 못 갔지. 요거예요. You have gotten a scholarship, scholarship 장학금을 탔었을 텐데. 그래서 요거는 현재 사실의 반대로 과거로 한 칸 떨구고, 요건 과거 사실의 반대 과거 완료로 한 칸씩 떨군 거예요. 그래서 이걸 갖다가 이제 문법적으로는 distancing이라고 그러는데, 현실감에서 떨어지는 얘기를 할 때 한 칸씩 과거형을 써서 얘기를 한다. 과거형을 써서. 그래서 앞에서 설명을 드린 뭐 could you open the window? Could you open the window, please? 뭐 이렇게 얘기할 때 could you라고 쓴 것이 왜 정중하냐? 그거는 가정법이기 때문에 정중하다 그러는 거지. 가정법. 왜냐하면 뭐가 깔려 있는가 하면 제가 건방지게도 그런 거를 요청을 드린다면 당신은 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라는 말이 생략이 돼서 그렇게 나온 거다. 그래서 가정법이 들어갔기 때문에 그것이 정중형이다. 이런 얘기죠. 오케이? 아셨죠? 가정법 별거 아니에요. 이 동사가 한 칸씩 더 내려간다. 현재 반대에 대해서는 과거로 가고 과거 사실의 반대는 과거 완료 형태로 간다. 그러면은 그 얘기예요. 지금 예수님이 아주 절묘하게 가정법 과거와 가정법 과거 완료를 사용하고 계시지요. 그래서 if you knew the gift of God, 만약에 당신이 하나님의 선물을 안다면, 이거죠. 안다면이지 알았다면이 아니야, 이거는. 안다면, and who it is, 그리고 그가 누군지 안다면, 내용은 과거로 딱 내려가요. You would have asked him. 그에게 요청했었을 텐데. 그러면은 he would have given you living water. 당신에게 생명수를 주었었을 텐데. 요청 안 해서 못 줘. 요것이 들어가 있다. 그리고 knew가 반대로 돼서 하나님의 선물이 뭔지 모르지. 모르니까 그따위 소리 하는 거야. 이렇게 됐어요. 자, 그럼 원문으로 다시 한번 쫙쫙 가봅시다.
Jesus answered her,
Jesus answered her. 예수님이 그녀에게 대답하시기를 만약에 knew, 당신이 안다면 the gift of God, 하나님의 선물을 안다면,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게 뭐예요?
If you knew the gift of God
영생이죠, 영생. 영생. Eternal life. 영원한 생명. 영원한 생명이라는 게 뭔지를 네가 안다면, 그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라는 걸 알면은 성령을 받고 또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러면은 영생을 얻는 거죠.
and who it is
And who it is, 그게 누군지.
that asks you for a drink,
That asks you for a drink. 당신한테 마실 걸 달라고 요청하는 사람이 누군지 당신이 만약에 안다면
you would have asked him,
you would have asked him, 그에게 요청했을 텐데.
and he would have given you
And he would have given you, 당신에게 주었을 텐데.
living water.
Living water, 생명수를 줬을 텐데. 몰라서 요청 안 해서 못 받은 거지. 이런 얘기예요. 오케이? 자, 이 가정법 과거, 과거 완료 마스터하려면 요거를 몇십 번 읽으면 딱 입에 올라버려요. 오케이? 자, 통역해 봅시다. 예수님은 그녀에게 대답하셨습니다.
Jesus answered her,
만약에 당신이 안다면
If you knew
하나님의 선물을
the gift of God
그리고 그것이 누구인지를
and who it is
네게 요청하는 물을
that asks you for a drink,
네가 그 사람에게 요청했었을 텐데.
you would have asked him,
여기서 발음을 제가 잠깐 설명드리면은 여기에 would have, 여기서 발음을 붙여서 발음합니다. Would have asked him이 아니라 would have, would have, would have 해보세요. Would have, would have, would have, would have, would have asked him, would have asked him. 촌스러우니까 한글은 지우고 You would have asked him, you would have asked him. 잘한다. 멋있어요. 그러면 그는 네게 주었을 텐데.
and he would have given you
And he would have given you, would have given you, would have given you 생수를 living water.
living water.
이렇게 돼요. 자, 따라해 보세요.
Jesus answered her, If you knew the gift of God and who it is that asks you for a drink, you would have asked him, and he would have given you living water.
한 번 더.
Jesus answered her, If you knew the gift of God and who it is that asks you for a drink, you would have asked him, and he would have given you living water.
자, 함께 읽어볼까요? Jesus answered her, "If you knew the gift of God and who it is that asks you for a drink, you would have asked him, and he would have given you living water." 한 번 더. Jesus answered her, "If you knew the gift of God and who it is that asks you for a drink, you would have asked him, and he would have given you living water." 한 번 더. Jesus answered her, "If you knew the gift of God and who it is that asks you for a drink, you would have asked him, and he would have given you living water." 자, 들어볼까요?
Jesus answered her, "If you knew the gift of God, and who it is that asks you for a drink, you would have asked him, and he would have given you living water."
자, shadowing.
Jesus answered her, "If you knew the gift of God, and who it is that asks you for a drink, you would have asked him, and he would have given you living water." Jesus answered her, "If you knew the gift of God, and who it is that asks you for a drink, you would have asked him, and he would have given you living water."
자, writing 열심히 하시고 10분간 반복 낭송 하신 뒤에 일어나세요. 그리고 오늘 강의 같은 경우에는 최소한도 3번 이상 반복해서 시청하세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Now Jesus learned that the Pharisees had heard that he was gaining and baptizing more disciples than John. Although in fact it was not Jesus who baptized, but his disciples. So he left Judea and went back once more to Galilee. Now he had to go through Samaria. So he came to a town in Samaria called Sychar, near the plot of ground Jacob had given to his son Joseph. Jacob's well was there, and Jesus, tired as he was from the journey, sat down by the well. It was about noon. When a Samaritan woman came to draw water, Jesus said to her, "Will you give me a drink?" His disciples had gone into the town to buy food.
The Samaritan woman said to him, "You are a Jew, and I am a Samaritan woman. How can you ask me for a drink?" For Jews do not associate with Samaritans. Jesus answered her, "If you knew the gift of God, and who it is that asks you for a drink, you would have asked him, and he would have given you living water."
자, 이번에 보실 동영상은 지난번에 나갔던 이은미 선생님의 정철 영어 성경 홈스쿨의 공부방의 어머니 반에 이주연 님이 아브라함에 관해서 암송을 하는 겁니다. 아주 잘해요.
There lived a good man named Abram. God said to him, "Leave this country and go to the land I will show you. I will bless you." Abram obeyed God. He packed all his belongings and left his country. He took his wife, his nephew, and all the workers. God blessed Abram wherever he went. He became very rich and strong, but he had no children. One night, God took Abram outside and said, "Look up at the sky, count the stars. Your descendants will be like that. Too many to count." When Abram was 99 years old, God said to him, "Now name is Abraham. I will bless your wife Sarah, and she will have a son next year. Name him Isaac." Many, many years later, God tested Abraham's love for him. He said to him, "Abraham, take your son Isaac, go to Moriah, and give him to me as a burnt offering." Abraham took Isaac to the mountain and built an altar. He tied up Isaac and laid him on top of the wood. He left up a knife to kill him. An angel of God saw it. "Abraham, do not, since you have obeyed God, I now know your love God." Abraham took a lamb in a bush, sacrificed it <laughs> instead of Isaac.